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22nd of March 2025, Satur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SK 하이닉스 and 삼성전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K 하이닉스가 금요일 날 2.62% 올라서 21만 5,500원, 삼성전자도 2.49% 올라서 61,700원. 그래서 SK 하이닉스는 20만 원대 안착하고 삼성전자는 6만 원대 안착한 분위기입니다. 일단 앞으로 좀 어떻게 될지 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마이크론이 뭐 영업이익은 생각보다 조금 영업이익률은 컨센서스보다 조금 부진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좋아지고 있고, 왜냐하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가장 먼저 좀 반도체 중에서는 실적들을 발표를 하거든요. 그래서 중국이 이제 이구환식 정책을 하면서 핸드폰이나 PC 쪽이 수요가 확실히 많아지면서 기존의 레거시 반도체 쪽에 재고가 많이 소진이 되면서 SK 하이닉스하고 특히 삼성전자에 대해서 많이 좀 훈풍이 불어옵니다. 그래서 지금 모건 스탠리에서 그전에는 Winter looms 해갖고 겨울이 오고 있다 이랬는데 지금은 Looking beyond the valley, 그러니까 이제 valley 하면 계곡이니까 계곡 사이를 넘어서 바라보라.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상당히 좋아지고 있다는 것을 표현을 했는데 SK 하이닉스가 당초 올해 영업이익이 한 20조 조금 넘을 것으로 생각이 됐는데요. 한 30조 정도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삼성전자는 29조 정도 되는데 40조 정도 영업이익이 날 것으로 그렇게 모건 스탠리에서 컨센서스를 바꿨는데 실제는 요거보다 좀 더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SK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하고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봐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고, SK 하이닉스는 HBM4 지금 12단짜리를 엔비디아 시제품을 벌써 납품을 했습니다. 그래서 벌써 이제 그 상용화를 위한 준비를 마쳤고, 삼성전자도 12단 쪽에는 하반기에 엔비디아에 공급할 수 있도록 준비는 하고 있다고 하는데 한미반도체 TC 본드를 쓰면 가능할 것도 같은데 빨리 그걸 써야 될 텐데 좀 아쉽습니다. 어찌됐든 삼성전자도 기존의 레거시 반도체가 살아나면서 좀 영업이익이 이렇게 많이 늘어난다면 파운드리 부분 쪽에서 지금 적자가 많이 났었는데 중국 쪽에 영업을 많이 하면서 파운드리 적자도 빠르게 줄이고 있어서 본격적으로 파운드리 쪽도 강화를 하면 또 ASIC 반도체가 좀 커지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파운드리 쪽에서 많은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또 글라스 기판까지 하면 발열 기능도 어느 정도 좀 잡을 수 있고, 그래서 SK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하고는 천재 일우의 또 기회가 오고 있다. 이번에는 AI 하고 맞물려서 두 개가 같이 돌아가니까 정말로 빅사이클이 한번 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하고 연관된 글라스 기판 관련주라든지 그 다음에 광섬유 관련주, 그 다음에 그 CXL 관련주, 그 다음에 소캠 관련주들 해갖고 반도체 소비장 기업들도 정말 볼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계속해서 소개시켜 드리고 있고 또 차차 좀 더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 그래서 일단은 삼성전자 한 7만 원은 무난히 갈 것 같고 7만 원 이후에는 또 여러 가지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SK 하이닉스도 한 일단은 조금 더 여기보다는 갈 것 같습니다. 다만 SK 하이닉스는 예전에 HBM 때문에 선제적으로 많이 올랐다가 물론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오르는 폭이 삼성전자보다는 조금 덜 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 지금 탄핵 찬성 집회 반대 집회가 지금 주말 동안에 격렬하게 열리고 있는데요. 빨리 헌법재판소가 다음 주 중에는 상황을 정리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LNG 관련해 갖고 지금 월요일 날 지금 저 알래스카 주지사가 오니까 요것을 우리가 관세 잘 지렛대로 해서 조선하고 요 LNG 프로젝트를 미국의 관세를 좀 우리가 유리한 쪽으로 협상을 잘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렛대로 잘 삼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스크린 골프 용인수지 쪽에 연락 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영어 과외 재밌게 하고 있으니까요. 영어 과외 필요하신 분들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